됐니? 알았어, 들어간. 나 지금, 아, 맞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기티비 중기입니다. 오늘은 하민이랑 점프맵을 해볼 겁니다. 야, 씨. 하민이가 저보다 점프맵 더 잘하고요. 네. 아, 저는 그, 저도 천천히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점프맵 아주 더럽게 못합니다. 네, 하민이 더 잘해가지고 타, 탈, 탈날 것 같아요. 어, 잠깐! 네, 여러분, 이번 거는 그냥 제가 점프맵을 못 깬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죽었습니다. 알겠죠? 하민씨, 그냥요. 그냥 말했습니다. 꼭 말하는데 이유가 있나요? 어. 네, 여러분, 이번에는 그냥 하민이가 잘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한번 딱 죽었습니다. 야, 내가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 헛소리라고 할 것 같은데? 어, 생방 켰지? 나 생방 켰다고, 라이브 켰다고. 응, 몰라? 네가 누카키라 했니? 응, 나 못 들었어. 너 어디요? 아, 저기 있어. 헐. 야, 너, 저기요, 하민님. 좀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저 지금, 아까 못 깼, 어, 난 정말, 아니, 나 진짜. 아, 아, 나 점프맵 더럽게 못하네? 응, 나도 인정. <laughs> 아, 망했어. 아, 이 점프맵은 저는 이건 정말 못합니다. 아, 기다리세요. 아니, 누가 시간 다 됐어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하민님, 한, 아, 야, 지나민. 기다려. <laughs> 아, 미안. 여기는 안 기다려도 돼. 어. 코로나는 정말 무서운 친구가. 헛다. 됐다. 맞다. 뭐? 아! 아! 근데 다 깼는데 왜 이렇게 못하죠? 저는 이거 처음 해봐요. 어? 응, 감사. 어, 뭐야, 너 파란이었지? 야, 이거는 약간 어려울 것 같은데? 애들이 여기서 지금 헤매고 있는 거 보면? 아, 야! 아니, 님. 어쩌라고요. 아, 야, 너 그거 보니까 너 스킨이랑 똑같네? 오, 야, 하민아, 나 방금 너 머리, 나 방금 너 시체 밟고 살았어. 여러분들, 제가 하민이 시체를 밟고 살았습니다. 음, 응, 아니야. 아! 뭐해? 아, 어, 갑자기 하민이가 못해지는 거 기분 탓? 아, 그래요? 그럼 할 수 없고. 야, 내가 이번엔 쟤 무- 밀었어. 어, 됐다! 성공! 저는 저 부분은 꽤 괜찮습니다. 하지만 회오리가 정말 싫습니다. <laughs> 나 회오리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 아, 여러분, 이, 전 이것도 좀 힘듭니다. 아! 니는 어딘, 야, 니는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잖아. 어, 진짜? 하이롱, 하이롱 지나민. 아! 네, 못해요. 너 어딨니? 아, 저기구나. 알아. 너는? 어, 망했어. 야, 야, 보는 사람이 많으니까 싫어하고 많지. 아, 야, 나, 야, 나 지금 뒤질 것 같아. 어, 잠깐. 하민아, 나 큰일 났어. 나 그냥 큰일 났어. 어, 어, 사이코패스 저거, 씨.
쟤는 사이코를 능가하는 슈퍼 사이코입니다. 아! 아? 가? 망했어. 저기서 죽는 YouTube 각 제대로 잡았죠? 오늘, 여러분도 오늘 하나 말하겠습니다. 오늘 저랑 하민이랑 같이 이 점프맵 깰 때까지 합니다. 깰 때까지 녹화 안 끕니다. <laughs> 깰 때까지 녹화 안 끕니다. 편집, no 편집, no 주작. 그냥 세... 네, 님은 깨면 그냥 나가세요. 저는 한 시간씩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방송 한 시간 해야겠네요? 야, 오늘, 네, 여러분 오늘 방송 저희 깰 때까지 합니다. No 편집, no 주작으로 깰 때까지 갑니다. 저는 편집을 안 하고, 어, 어, 죽을 뻔, 아, 디제이, 아, 씨. 아, 야, 이거 계단 사라지는 거 꽤 쉬워. 이거는. 근데 심장만 쫄려. 어, 어, 씨. 어, 셔트! 이거 깰 때까지 진짜 안 끌 건디? 야, 너 어디까지 갔어, 대체? 아, 오케이. 나 이미 너한테 친추했니? 아, 오케이. 제 하민이 아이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여기 보이시죠? 얘는 스킨이 좀 멋있어요. 근데 이렇게 있죠. 에스미오가 그 제가 아는 제부 제작자입니다. 나중에 아, 관리자가 왜 왔어요? 야, 요거 와, 야, 하민아, 이거. 네, 여러분, 오늘 진짜 제가 말한 거 사실입니다. 오늘 no 편집, no 주작으로 깰 때까지 간다. 이거 깰 때까지 간다. 야, 하민아, 나 지금 저기서 야, 하민아, 나 야, 하민, 나 지금 어떤 점프맵에 지금 왔는데 여기서 지금 너무 높아가지고 응꼬침 맞을 것 같아. 나 지금 응꼬침 맞을, 응꼬침을 맞을 것 같아. 야, 너 어디야? 하민 어디야?
나, 니 몇 스테이지인지? 야, 이거 내 생각에 나, 어, 뭐야. 아, 뭐, 아, 나 잘못 눌렀어. 아, 나 전화 버튼 잘못 눌렀어. 어? 잠깐, 이렇게 되면 잠깐만. 아! 야, 나 재연결해야 돼. 방금 너 전화 버튼 잘못 눌러가지고. 그 뜻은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시 해야 된다는 거야. 젠장. 응, 안 돼요. 저 나, 이, 저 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laughs> 그거 어떡해? 아, 저기서 진짜 아까 다 갔는데. 저는 이미, 아니, 저가, 아니, 저기서 하필 저 중요한 순간에 저기서 하필 그 버튼을 누르냐고. 야, 홈 버튼보다 더 무서운 버튼이 생겼어. 방으로 전화 버튼이다. 게임하다가 전화 버튼 누르면은 전화가, 전화 화면으로 가지. 여러분, 이따가 방송할 거는 제일브레이크에서 죄수해가지고 경찰들을 학살해버리겠습니다. 음, 제부를 잘할진 모르겠는데, 음, 벌써부터 약간, 아, 하, 아, 여러분, 저 길을 반대로 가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니, 나는, 저는 그냥 점프맵에 소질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민이는 그래도 점프맵 잘하는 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기 따위? 말이 좀 심한데? 여기 빨간 색깔 버튼이 약간 보이는 것 같아. 스피커 사운드 옆에? 아니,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안 보입니다. <laughs> Oh my. 야. 응, 아니야. 야, 난 지금, 야, 스테이지가 어디, 스테이지 어디서 봐? 아, 그래? 아, 너 컴 아니잖아. 야, 이거 정말.
여러분, 여기서 모를 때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했죠? 뚫리면 이거 아니고요. 이거 아니고요. 아니고요. 이겁니다. 네, 이걸 모르는 사람 없겠죠? 없어. 여기서 그냥 가겠습니다 하다가 죽, 죽었네. 야, 너 어디야 진짜 너? 야, 너 계속 그럼 영어로 한다. Where are you? I think I go to there is impossible. 아, 죄송합니다. 그, 응, 오졌고요. 그 빨간 버튼이 뭔지는 아시죠? 어, 어. 아, 근데, 아, 근데 그런, 여러분, 이거 제 생각에, 이거 제 생각에 이거 한 시간 못 합니다. 이거 할아버지 핸드폰인데 통화비가 아주 나가가지고, 어, 통화비 나가면 할아버지한테 등짝 스매시 맞습니다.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 야, 나 저기 발가락 조금 스쳐가지고 그냥 죽었어. 어, 제 생각에 중간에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 사람 보여? 어, 여러분, 제 생각에 하민이 먼저 탈출하고 전 그냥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민님 이따가 저한테 사진으로 그거 깨신 거 좀 스크, 사진 보내주세요. 그건 YouTube에 올리겠습니다. Yes? 제가 올리겠습니다. 아, 그런가? 음, 아, 카트라 해도 저는 카트 합니다. 제 친구는 카트 그냥 일 위만 해가지고 삼십 레벨입니다. 누구?
네. 네. 나중에, 녹, 나중에 사진으로 그냥 찍어가지고 올리겠습니다. 어, 하민 씨는 정말 너무 무서워. 야, 너 저기까지 어떻게 가? 저는 저기까지 가는 거 불가능하고요. 뭐야? 너 게임 나가, 너 나가줬으면? 나가줬니? 어. 야, 아, 여러분, 여기가 극한입니다. 저는. 저한테는 여기를, 전 여기 싫어요. 어, 어, 살려, 살려, 중기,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하민이 살려. 아, 하민이 살리지 말고 나 살려. 왜, 내가 살아야지. 아, 오케이. 아, 그래. 아, 지금 녹화 지금 켰어. 그냥 나한테 사진 보내주면 내가 너가 찍은 거, 하민이가 찍은 거라고 쓰고 그냥 보내줄게. 아니야, 그러면은 너 YouTube 찾아갈지도? 네가 잘하는 거 보면은? 내가 더 구독자가 많잖아. 응, 알아? 셋, 둘, 셋, 넷, 다. 오케이. 이런 점프맵은 저는 그냥 한 번에 그냥 가버리고 싶어요. 저는 그냥 한 번에 갈게요. 이런 거는 기다리면 더 어려워집니다. 길었고. 지금 이십 분 정도 되면은 꺼야 됩니다, 저는. 네, 이십 분 거의 됐으면 이십 분 되면은 전 포기하고 끄겠습니다. 하민이가 나중에 영상 올려주면은 그걸로 스테이지가 얼마까지인지 제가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아야, 야, 너도 올리고 나도 좀 올리자. 음, 그러면 이석이죠? 아, 하민씨? 화내지 마세요. 걸. 갑자기? 난 이따가 라면을 먹어야겠어. 응, 난 또 먹는다. 난 라면 매니아야. 응, 아니야, 안 돼, 안 돼. 야, 왜 근데 빨간 버튼 봐?
이 분 남았다고? 아, 네, 알겠습니다. 이 분 되면 저는 그냥 포기하고 끄겠습니다. 하민이가 나중에 영상 보내주면 그거 하민이 채널로도 올리고 제 채널로도 올릴게요. 응, 야, 너 나 빨리 <laughs> 줘라. 아, 제발. 너 그럼 그 동영상 내가 그냥 복사해버려야지. 너 복사해가지고 바로 그냥 나한테 올려버리면은, 오, 응, 뺏는 건 아니야? 야, 여기는 어떻게 하지? 이렇게인가? 아, 야, 여기를, 야, 여기 진짜 복불복이야. 야, 하민아, 여기 나 진짜 복불복을 하나 찾았어. 너 어디야? 오케이. 왜, 아, 오케이. 네, 여러분, 저는 포기하겠습니다. 이따가.